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찬양드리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사백칠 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이 아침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로 오늘 하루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언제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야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그 말씀 온전히 우리의 마음에 심기어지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열매 맺혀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말씀은 실족하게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한 영혼을 구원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한 영혼을 구원하는데 적극적인 합력자가 돼야 되는데 반대로 그 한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도록 실족하게 한다면 우리에게는 엄청난 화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든 능력을 우리가 방해하는 거지요. 우리는 사탄의 편에 서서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을 방해한다면 이것은 엄청난 재앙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한 영혼을 실족하게 하면 연자맷돌을 메고 바닷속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주님께서 두 가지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실족하게 하지 말라 하는 것과 실족한 사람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실족하게 하지 말라, 이거에 대해서 너희는 굉장히 주의하라 하는 것에 대해서 어제 보았기 때문에 오늘은 실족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막아내는 그러한 사역을 봐야 됩니다. 우리는 실족하지 않게 하는 그러한 사역이 내가 어떤 상대방에 대한 무관심을 가져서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큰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나하고 안 맞으면 무관심하다는 거예요. 근데 무관심은 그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은 죄예요. 우리는 성령이 내게 충만하다 말들을 합니다. 근데 성령이 충만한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뭐냐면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고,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그 성령 충만의 일 번의 결정적 증거가 사랑입니다. 근데 교회들이 뭘 잘못 가르쳐가지고 성령 충만 말하면 항상 은사를 꺼내들어요. 근데 은사는 신비적인 요소 중에 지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의한 사람도 영적인 은사가 있는 반면에 사단의 지배를 받는 사람도 사단의 영적인 은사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은사는 우리가 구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그 은사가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라면 뭘 증명해야 되냐면 사랑입니다. 내가 모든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없는데 은사만 꺼내들면 그것은 성령의 은사가 아닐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실족하지 않게 하라 하는 것이 굉장히 명령으로 다가와 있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무관심하면 이것 또한 실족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법에서는 미필적 고의라는 게 있어요. 미필적 고의는 내가 일부러 막 죽이려고 하지 않지만 상대방이 맞을지도 모른다는 그 의식을 가지고 벽돌을 톡 던져버리는 거예요. 안 맞으면 좋고 맞아도 어쩔 수 없고, 이게 미필적 고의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부작위범이라는 게 있어요. 내 행동을 하지 않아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히는 걸 부작위범이라고 해요. 자기범은 행동을 하는 범죄를 말하고 부작위범은 행동을 하지 않는 범죄를 말해요. 예를 들어서 누가 지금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살려달라고 합니다. 그걸 내가 봤고 내가 또 충분히 건져낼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건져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어쩔 수 없지만 건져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건져내야 되지요. 건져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도 어떻게든 건져내려고 능력을 최대한 발휘를 해보고 못 건져내면 어쩔 수가 없는 거지요. 근데 부작위범은 저 사람이 죽어가는 걸 봅니다. 그런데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이걸 부작위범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범죄입니다. 마지막에 범자가 붙었잖아요. 범죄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지금 실족하게 하지 말라, 여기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첫 번째는 너희가 소극적으로 행함으로 상대방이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어떤 상대방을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지만 내 행위를 절제하고 내 말을 절제하고 내 살아가는 과정 과정을 잘 절제하면서 아름답게 하면서 상대방이 나를 보고 실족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적극적으로 나서서 실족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누가 굉장히 잘못을 범하고 있어요. 죄를 범하고 있으면 가서 적극적으로 이거를 막아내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랑의 주님이신데 성전에 가서 굉장히 화를 내지요. 성전에 상을 둘러 엎어버리고 성전의 동전들을 다 흐트러뜨리고 누가 봐도 야, 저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화를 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너무도 악하고 죄를 범하기 때문에 이 악한 길에서 벗어나서 구원의 길을 돌아올 수 있도록 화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굉장히 화를 냅니다. 베드로가 십자가를 지는 길을 못 가게 하잖아요. 그때에 예수님이 돌아서서 베드로를 꾸짖었다 그랬어요. 이 꾸짖었다 이때의 원 의미는 엄청나게 화를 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꾸짖었는데 너 마귀 새끼 아니야 이런 막 화를 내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베드로가 실족하지 않게 예수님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는 거예요. 이걸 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막 화를 내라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 능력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누가 실족의 길을 가면 실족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권면할 필요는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권면 중에 가장 핵심이 뭐냐면 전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에게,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가장 적극적인 실족하지 않게 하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스스로 조심하라. 이것은 우리가 소극적으로, 그것도 물론 적극적일 수 있지요. 내가 언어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기독인다운 예수 제자다운 삶을 보여주는 거, 그리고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 이것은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내 이웃이 실족의 길을 걷고 있으면 우리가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전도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때로는 권면도 하고 하면서 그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첫 번째는 스스로 조심하라는 거예요. 기독인다운 삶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상대방이 잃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 나서야 돼요. 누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으면 이걸 적극적으로 가서 권면하고, 또 누가 아직도 예수를 모르고 있으면 적극적으로 가서 전도하고 하는 적극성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 서론에서 지금 방금 잠깐 언급한 것처럼 무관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무관심은 굉장한 악입니다. 내가 아, 관심 없어. 그러면 세상은 아무 일 없이 넘어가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죄 없다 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에 누가 죽어가는데 무관심하면서 내가 그 사람을 지나친다는 것은 엄청난 죄악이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스스로 조심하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실족하지 않게 하고 무관심을 버리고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웃에 대한 사랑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사랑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한 영혼을 향한 정말 예수께 인도해가는 모든 능력을 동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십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성령 충만을 너무 잘못 가르쳐 놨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 사도행전을 여러분들이 보면 성령 충만이라는 용어를 잘 볼 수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사도들이 성령을 받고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에는 너희가 성령을 기다리라 하는 내용입니다. 이 장은 성령이 임재하는 거예요. 성령을 기다렸더니 성령이 마가다락방에 임재했고, 삼 장부터는 성령이 임재한 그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팔 장까지는 바뀐 삶은 정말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고 상대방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들이 실족한 길에서 다시 구원의 길로 돌아오게 사역을 하는 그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용서도 있고 그 안에는 관용도 있고 그 안에 적극적인 전도도 들어있고 이것이 사도행전의 내용이지요. 오늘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인가? 성령을 정말 체험하고 성령이 내 주인 돼서 살고 계시는가? 나만 잘 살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기독인들은 나도 잘 살아야 되지만 다른 사람에 대한 적극적인 기독인다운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지배하시기를 축복하고 그 안에서 여러분도 잘 살지만 여러분 이웃과의 관계도 잘 맺어가고 그 이웃들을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실족하지 않는 구원의 길로 인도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하루에 저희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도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은혜로운 삶을 살지만 내 이웃과의 관계도 은혜롭게 하시고 이웃을 정말 사랑함으로 그 이웃에 대한 관심이 있게 하시고 이웃을 예수님께로 온전히 오게 하는, 실족하지 않게 하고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의식 가지고 당당히 이겨내는 삶이 되게 하시며 또 이 환절기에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일천번째 감사예물 십일조, 또 추수감사예물, 약속의 예물 주님 앞에 올렸습니다. 하나님, 일천번째를 올리면서 기도하고 있는 심령들을 붙잡아 주시고 응답해 주시며 또 하나님, 일 년 동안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신 큰 은혜에 감사함으로 추수감사예물 올리는 귀한 손길을 복되게 하시고 또 아들의 모든 또 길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도 응답해 주셔서 좋은 집도 허락해 주시고 또 삶의 방향도 선하게 인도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약속의 예물 올리는 귀한 그 마음들을 받으셔서 하늘의 상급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의 삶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과 치유하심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의 삶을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